주십시오. 자, 선체로 왜 左にちょっと一歩ずつ左に行ってください。 지금으로부터 제7회 한일 친선 가요 콩쿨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의 내빈 소개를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뭐 TV라든가 많이 보셔서 잘 알고 계시겠습니다. 명국환 원로 가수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회의 회장님이신 박정원 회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추진위원장님이신 김화자 위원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환영의 말씀, 환영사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김화순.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대회 추진위원장을 맡은 김화순입니다.
私はキムハスンと申します。推進委員長でございます。
공사 당황하신 것을 불구하시고 만장을 이루어 주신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皆さん忙しいと思いますけれ ども、こんなに大勢の方が来られて、誠のより感謝いたします。
여러 가지로 이렇게 저희 행사에 오셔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忙しいと思いますけれども、こんなに参加してくださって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박정훈 회장님의 대회사가 있으시겠습니다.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尊敬する皆様、
안녕하셨습니까?
こんにちは。
오늘도 바쁘신데도 불구하시고
今日皆さん忙しいと思いますけれども、
본회의 성황을 위하여
こんなに大勢の方が来られて、
만장을 이루어 주신 여러분께
皆様に
진심으로 감사의 뜻을 전하는 바입니다.
誠のより感謝申し上げます。
오늘 이 제 뒤에 있는
今日私の後ろにいらっしゃる
이 출연진 여러분들께서는
出演者の皆さんはですね、
여러분을 즐겁고 보람있게 모시기 위하여
皆さんを楽しくしてあげることで、今まで、
그동안 많은 연습을 하셨습니다.
いろんな練習をしてきたと思います。
아낌없는 격려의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皆さん、激励の拍手をお願いいたします。
그리고 저희는 보여주는 행사가 아닌
私たちは皆さんにただ見せることではなく、
한일 민간 외교로서의
韓日、日韓の民間の交流について、
문화예술을 기본으로 해서
文化の大会として、
양국 민간 외교의 우위를 증진하고
両国の民間の親善を友だう
문화 창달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文化争奪に貢献しております。
매년 저희가
毎年私たちは
이러한 행사를 하게 된 것은
こんなに大会をしていることは、普段
평소에 여러분께서 많은 사랑과
皆さんが、いろんな愛と
격려를 하여 주신 덕분입니다.
激励をしてくださったとことでございます。
앞으로도 변함없이
もうこれからでも皆さん変わりなく、
본회를 위하여 많은 사랑의 기도를 하여 주시고
もう本会のため、いろいろ起動してくださり、
또 이로 인한 한일 양국의 민간 우위가
これを通して、韓日、日韓の民間のウイが
더욱 증진 발전되기를
もっと発展することを
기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祈願してください。
오늘 재미있는 프로그램이 많이 있습니다.
今日楽しいプログラムがいっぱいありますので、
좋은 프로가 있을 때에는
いいプログラムがあるときには、
큰 박수로 좀 부응해 주시고
大きな拍手をくださり、最後まで、
끝까지 한 분도 가시지 마시고 다 함께 유종의 미로서 미련 없는 좋은 엔딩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一人の方も帰らずに、みんな一緒に友情の意を未練がない、最後になることをお願いいたします。
그리고 또 오늘 여러분을 위해서
そして今日、皆さんのために
추첨 상품도 아주 굉장히 많이 해놨습니다.
宝くじ、商品がいっぱいあります。
가시는 분은 그거 못 하십니다.
先に帰る方はそれをもらうことができないと思います。
예. 가시지 마시고 그때까지 아주 끝까지 자리 함께 하시면은
その時まで最後まで皆さんこの席に立っていらっ しゃったら、
추첨에 제일 좋은 행운도 가질 수 있습니다.
いいものをもらうことができると思います。
그리고 또 맨 끝에
そして最後に
청춘을 돌려다오를
청춘을 돌려다오という韓国の歌を、
우리가 목청껏
喉いっぱい
출연진과 함께 부르고 그 다음에 또 디스코 타임도 마련했습니다.
出演者と一緒に歌いながら、まだその後はディスコを歌う時間もありますので、未練がない
예. 아주 여한 없는 즐거운 휘나리를 장식해 주시기 바라며
楽しい時間を持つことを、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인사をいたします。
대단히 감사합니다.
挨拶をいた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